무협열전 묵현의 아이. 제9화 배신자의 낙인 마교의 그림자. 어둠. 끝을 알 수 없는 깊고 찐득한 어둠이 묵현의 의식을 감싸고 있었다. 그것은 죽음의 안식과는 달랐다. 마치 수만 마리의 개미가 혈관을 타고 기어오르는 듯한 기분 나쁜 소름. 그리고 귓가에 끊임없이 속삭이는 목소리들. 내면의 목소리 1혼 부숴라 너를 가둔 껍질을. 내면의 목소리 2파 너는 그릇이 아니다. 너는 재앙이다. 내면의 목소리 3 삿갓 사내의 잔향 맛있게 익어라 나의 작품아. 묵현 으윽. 묵현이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보인 것은 눅눅한 동굴의 천장이었다. 모닥불이 타닥거리며 타오르고 있었지만 그 불빛조차 묵현의 몸에 서린 한기를 몰아내지 못했다. 그는 몸을 일으키려 했으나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다. 전신의 근육이 갈기갈기 찢어진 듯 비명을 질렀다. 백야 움직이지 마라. 기혈이 뒤틀려 있다. 지금 움직이면 네 놈의 혈관은 국수 가락처럼 끊어질 것이다. 동굴 입구 백야가 앉아 있었다. 그는 부러진 자신의 검 대신 숲에서 주워 온 단단한 참나무 가지를 깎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형형했다. 묵현 여긴 어디입니까? 그리고 그 놈들은? 백야 여긴 내 은신처다. 그리고 놈들은 죽었다. 아니 지워졌다는 표현이 맞겠군. 묵현 지워졌다니요? 백야 기억나지 않나? 내가 폭주했고 숲의 절반이 사라졌다. 그리고 누군가가 와서 마무리를 지었지. 순간 묵현의 머릿속에 삿갓을 쓴 사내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자신과 똑같은 눈을 가진 사내. 작품이라 불렀던 그 목소리. 묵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가슴을 움켜쥐었다. 옷깃 사이로 보이는 피부에는 이전에 없던 새로운 글자가 흉터처럼 박혀 있었다. 묵현멸? 백야 그래. 파의 봉인이 깨지자마자 누군가 내 몸에 멸의 인장을 심어두고 갔다. 그건 단순한 봉인이 아니다. 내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강해지면 그 힘을 강제로 흡수하기 위한 빨대 같은 주술이지. 묵현 흡수한다고요? 저를? 백야 지금은 알 필요 없다. 아니 알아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백야 그것보다 묵현. 내게 물을 게 있다. 너 누구에게 검을 배웠지? 묵현 사부님께 배웠습니다. 백야 이름이 뭐냐? 묵현 진무현. 혈검객이라 불리셨던 분입니다. 진무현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백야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것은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었다. 공포, 경악, 그리고 깊은 증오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백야 하하 혈검객 진무현. 그자가 스스로를 그렇게 칭하더냐? 뻔뻔한 늙은이 같으니라고. 묵현 말씀 조심하십시오. 사부님은 강호를 떠나 은둔하신 의인이십니다. 백야 의인? 크크크 그래. 아무것도 모르는 제자 놈한테는 의인 흉내를 냈겠지. 잘 들어라 애송이. 내 사부 진무현의 진짜 이름은 그게 아니다. 묵현 무슨 소리입니까? 백야 20년 전 중원 무림을 피바다로 만들고 홀연히 사라진 마교의 8대 교주.
천마 독고무연. 그게 내 사부의 진짜 정체다. 묵현 거짓말. 묵현은 믿을 수 없었다. 자신에게 밥을 지어주고 나무를 깎아 검을 만들어주던 그 따뜻한 손길. 웃음은 검보다 강하다고 가르쳤던 그 인자한 눈빛. 그것이 무림 공적 1위 마교 교주의 것이라니. 백야 거짓말 같나? 내가 쓰는 그 무공. 화염권? 아니, 그건 마교의 절기인 천마적염공의 기초다. 뇌격각? 그건 자전마래보의 변형이지. 그는 너에게 마공을 정파의 무공인 척 가르친 것이다. 내 몸이 불과 번개, 어둠을 받아들이는 이유도 그 때문이다. 애초에 그 무공들은 정파의 기운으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묵현 아냐, 그럴 리가 없어. 사부님은 빛을 쓰셨어. 광휘초식을. 백야 그래. 그게 그자가 배신자라 불리는 이유다. 마교의 교주이면서 정파의 빛을 탐했던 괴물. 그래서 정파에게는 마두라 쫓기고 마교에게는 배신자라 쫓기는 신세. 그게 내 사부다. 묵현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다. 왜 산속 깊은 곳에 숨어 살았는지, 왜 자신에게 강호에 나가면 누구도 믿지 마라고 했는지, 그리고 왜 삿갓 쓴 사내가 자신을 노리는지. 백야 내 몸속의 봉인. 그것도 아마 내 사부가 심어둔 것이겠지. 자신의 업보를 너에게 떠넘긴 건지 아니면 너를 지키려 한 건지는 모르겠다만 확실한 건 하나다. 백야 지금 이 산을 포위하고 있는 놈들은 너를 잡으러 온 게 아니다. 독고무연의 제자를 미끼로 내 사부를 끌어내려는 것이다. 비 내리는 숲속. 수십 명의 무인들이 횃불을 들고 서 있다. 동굴 밖은 이미 포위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지난번에 암천살수들과는 달랐다. 번쩍이는 갑옷, 화려한 검, 그리고 깃발. 그 깃발에는 철혈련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정파 무림맹 산하의 거대 문파 중 하나. 스스로를 정의라 칭하지만 이득을 위해서라면 마교보다 더한 짓도 서슴지 않는 위선자들의 집단. 철혈련주 마이너스 장대광 기름지고 오만한 목소리 이복의 백야. 그 안에 마교의 씨앗이 숨어있는 거 다 안다. 순순히 내놓으면 자네의 목숨만은 살려주지. 나레이션 장대광. 철혈련의 련주이자 무쇠팔이라 불리는 고수. 그는 묵현의 목에 걸린 천문학적인 현상금과 묵현이 가지고 있을지 모를 천마의 비급을 노리고 온 것이었다. 백야 동굴 밖으로 걸어 나오며 정파의 탈을 쓴 하이에나들이 몰려왔군. 냄새가 역겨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 장대광 허 말 조심하게. 우리는 무림의 평화를 위해 마교의 잔재를 청소하러 온 것이다. 백야 청소? 내 놈들 주머니 채울 비급을 찾으러 온 거겠지. 장대광 표정이 싸늘하게 굳으며 늙은이가 죽고 싶어 환장했군. 쳐라. 동굴 안에 놈은 생포하고 저 늙은이는 죽여라. 나레이션 백야는 부상당한 몸을 이끌고 검을 들었다. 아니, 그가 든 것은 검이 아니라 아까 깎았던 참나무 막대기였다. 하지만 그의 기세는 명검을 든 것보다 날카로웠다. 백야 잘 봐라 애송이. 이게 진짜 금의 검술이다. 백야 금속 속성 검술 제6장 금강불개 마이너스 철벽.
백야의 나무 막대기가 강철처럼 단단해졌다. 달려드는 철혈련 무인들의 검이 나무 막대기에 부딪혀 산산조각 났다. 백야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저 제자리에 서서 다가오는 모든 칼날을 쳐내고 부러뜨렸다. 묵현 동굴 안에서 이를 악물며 내가 나가야 해. 나레이션 묵현은 비틀거리며 일어섰다. 몸은 비명을 질렀지만 백야 혼자 싸우게 둘 수는 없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부의 이름을 더럽히는 저들에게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화르르. 묵현의 손끝에서 붉은 불꽃이 아닌 검붉은 불꽃이 피어오른다. 묵현 사부님이 마교든 천마든 상관없어. 나한테는 그냥 사부님이다. 효과음 묵현이 동굴 밖으로 뛰쳐나간다. 장대광 오 쥐새끼가 제 발로 기어나왔군. 묵현 내 사부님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마라. 묵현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이전의 순박함은 사라지고 깊은 슬픔과 분노가 가라앉아 있었다. 그는 바닥에 떨어져 있던 부러진 검 자루 하나를 집어들었다. 녹슬고 이가 빠진 고철 덩어리였다. 장대광 크아. 고작 그따위 고철로 뭘 하겠다고? 얘들아, 저놈의 팔다리를 잘라라. 씩, 씩. 철혈련의 정예 고수 셋이 묵현을 향해 검기를 날린다. 세 갈래의 검기가 묵현의 목, 가슴, 다리를 노리고 날아왔다. 피할 곳은 없었다. 하지만 묵현은 피하지 않았다. 그는 눈을 감고 사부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회상 마이너스 진무현 바람은 막는 게 아니다. 타는 것이다. 묵현 바람 속성 검술 제1장 산들풍검 마이너스 유수. 휘잉 부드러운 바람소리. 나레이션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묵현의 몸이 마치 깃털처럼 흐느적거리더니 날아오는 검기 사이를 종이 한 장 차이로 빠져나갔다. 바람의 흐름을 읽은 것이 아니었다. 그 자신이 바람이 된 것 같은 움직임이었다. 고수 일모 뭐야? 어떻게 피했지? 묵현 그리고 바람이 불면 불은 더 거세진다. 쾅! 묵현이 파고든 고수들의 품 안에서 폭발적인 열기가 터져나왔다. 그는 검을 휘두르지 않았다. 검에 불의 기운을 실어 폭발시켰다. 묵현 불 속성 검술 제5장 화염폭쇄. 본래 5장의 기술은 검기가 휩쓰는 것이지만 묵현은 그것을 응용해 자신의 주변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폭발로 바꾸었다. 마교의 무공이라 했던 천마적염공의 성질과 사부에게 배운 검술이 기묘하게 융합된 순간이었다. 고수들 끄악! 세 명의 고수가 불덩이가 되어 튕겨나갔다. 장대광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졌다. 장대광 저놈 부상당한 게 아니었나? 기운이 심상치 않다. 백야 피식 웃으며 말했잖아. 건들면 안 되는 놈이라고. 장대광 에이. 다 비켜라. 내가 직접 나선다. 쿵. 장대광이 땅을 박차자 바닥이 갈라진다. 철혈련주 장대광. 그는 무림 맹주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절정의 고수였다. 그가 들고 있는 거대한 도가 묵현의 머리 위로 떨어졌다. 단순한 힘으로 찍어 누르는 산도 쪼갠다는 패도적인 일격이었다. 장대광 철혈도법 마이너스 제3식 산악붕괴. 묵현 크.
묵현은 부러진 검으로 막으려 했지만 힘의 격차가 너무 컸다. 무릎이 꺾이고 발목이 땅속으로 파고들었다. 입안에서 비릿한 피 냄새가 진동했다. 장대광 버티는 건가? 제법이구나. 하지만 이 힘을 얼마나 버틸까? 쩌저적. 묵현의 검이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비명을 지른다. 위기의 순간. 묵현의 단전 깊은 곳, 멸의 인장이 붉게 빛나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심어둔 빨대가 작동하려는 찰나였다. 하지만 묵현은 그 빨대조차 자신의 힘으로 이용했다. 사부가 가르쳐준 빛의 기억을 끄집어냈다. 묵현 사부님은 어둠도 마교도 아니야. 찍 마이너스. 묵현의 몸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온다. 묵현 그냥 나의 빛이다. 묵현 빛 속성 검술 제6장 광성진 마이너스 반사. 묵현을 중심으로 성스러운 빛의 장막이 펼쳐졌다. 장대광의 거대한 도가 빛의 벽에 부딪히는 순간 그 충격이 고스란히 장대광에게 되돌아갔다. 장대광이 이게 무슨... 쾅! 팅! 장대광의 도가 튕겨나가며 그의 가슴을 쳤다. 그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다. 정파의 무공도 마교의 무공도 아닌 묵현만의 새로운 무공이 탄생하는 순간이었다. 신사마교의 그림자 흑월. 철혈연주가 밀려나자 숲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하지만 그 정적은 승리의 정적이 아니었다. 더 큰 공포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전조였다. 스산하고 기괴한 피리 소리가 들려온다. 백야 사색이 되어 이 소리는 안 돼. 묵현 도망쳐라. 묵현 무슨 소리입니까? 백야 철혈련 따위가 문제가 아니야. 진짜가 왔다. 마교가 움직였다. 피리 소리와 함께 숲의 나무 위에서 검은 그림자들이 비처럼 쏟아져 내렸다. 그들은 철혈련의 무인들을 공격하지 않았다. 오히려 철혈련의 무인들 뒤에 소리 없이 내려앉아 그들의 목을 동시에 그어버렸다. 서겁, 서겁, 덜썩, 덜썩. 장대광 누구냐? 감히 철혈련을. 의문이산의 여유롭고 나른한 목소리 시끄럽군. 배신자의 냄새를 맡고 왔는데 자파리들이 꼬여 있어서. 어둠 속에서 한 사내가 걸어 나왔다. 창백한 피부에 붉은 입술, 그리고 손에는 칠흑 같은 부채를 든 사내. 마교의 4대 호법 중 하나이자 잔혹하기로 소문난 혈선 비류였다. 비류 아 찾았다. 천마님의 잃어버린 장난감. 묵현 장난감? 비류 그래. 우리 교주님께서 20년 전 버리고 간 힘. 그걸 네 놈이 가지고 있다지? 비류가 부채를 촤악 펼쳤다. 부채 끝에는 날카로운 칼날들이 숨겨져 있었고 그 칼날들에서는 보라색 토끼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비류 선택해라 꼬마야. 팔다리를 자르고 교주님을 뵙겠느냐 아니면 순순히 단전을 내놓고 기어가겠느냐. 묵현 떨리는 손으로 검을 고쳐주며 나는 묵현이다.
누구의 장난감도 아니다. 비류 흠 눈빛은 제법인데? 배신자 독고무현과 닮았어. 그래서 더 죽이고 싶군. 팟. 비류가 부채를 휘두르자 보라색 독풍이 날아든다. 묵현 피해. 백야 흑. 백야가 묵현을 밀치고 대신 독풍을 맞았다. 그의 금강불괴조차 마교의 독을 완전히 막아내지 못했다. 백야의 피부가 순식간에 검게 변해갔다. 묵현 백야. 비류 감동적인 우정이네. 그럼 둘 다 보내주지. 비류가 묵현의 목을 향해 부채를 날리려는 순간 어디선가 날아온 하얀 천 조각 하나가 비류의 부채를 감아버렸다. 부드러운 천이었지만 강철 부채를 꼼짝 못하게 묶어버린 내공. 툭툭. 비류 누구냐? 나무 위 달빛을 등지고 선 그림자가 있었다. 너덜너덜한 도포 허리춤에 찬 낡은 검. 그리고 묵현이 평생을 그리워했던 그 실루엣. 묵현 눈이 커지며 사사부님. 진무현 낮고 굵은 목소리 내 제자에게 손끝 하나라도 대면 마교의 씨를 말려버리겠다. 진무현. 아니 전대 마교 교주이자 천마 독고무현. 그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의 상태는 정상이 아니었다. 왼쪽 팔은 축 늘어져 있었고 옷은 피로 젖어 있었다. 그동안 묵현 몰래 수많은 적들을 막아내느라 이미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다. 비류 경악하며 교주님? 아니 배신자 독고무현. 진무현 비류 많이 컸구나. 나한테 칼을 겨룰 만큼. 비류 당신은 이제 천마가 아닙니다. 죽어가는 늙은이일 뿐. 진무현 그렇지. 나는 늙었다. 하지만 스르릉. 진무현이 낡은 검을 뽑는다. 진무현 호랑이는 늙어도 개에게 물려 죽지는 않는다. 진무현의 검에서 압도적인 기운이 폭발했다. 그것은 빛도 어둠도 아니었다. 모든 것을 물어 돌려보내는 허무의 검기였다. 진무현 묵현아 잘 보거라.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검의 끝이다. 진무현 무속성 궁극검술 마이너스 제10장 천지소멸. B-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는 이명과 함께 화면이 하얗게 전멸한다. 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일격. 세상이 잠시 멈춘 듯했다. 빛이 사라진 후 비류와 마교의 무인들은 서있던 자리에서 먼지가 되어 사라져 있었다. 하지만 진무현 역시 검을 지팡이 삼아 무릎을 꿇었다. 입에서 검은 피가 왈칵 쏟아졌다. 묵현 사부님. 진무현 묵현을 바라보며 힘겹게 미소 짓는다. 묵현아 미안하다. 너에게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내 업보가 너를 삼키는구나. 묵현 울며 달려간다. 말하지 마세요. 치료하면 됩니다. 진무현 아니 늦었다. 내 심장은 이미 멈췄다. 마지막 힘을 짜내어 너를 보러 온 것이다. 진무현의 손이 떨리며 묵현의 뺨을 어루만졌다. 그 손은 차가웠지만 묵현에게는 그 무엇보다 따뜻했다. 진무현 강호로 가라. 가서 나를 넘어라. 빛도 어둠도 아닌 너만의 검을 찾아라. 그리고 웃어라. 잊지 않았지? 웃음은 묵현 검보다 빠르다. 흑.
진무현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그거면 됐다. 툭. 진무현의 손이 힘없이 떨어진다. 천하를 호령했던 천마, 그리고 한 아이의 다정한 아버지이자 스승이었던 진무현. 그가 숨을 거두었다. 비가 그의 시신을 적셨고 묵현의 오열이 숲을 울렸다. 묵현 으아. 슬픔은 분노가 되고 분노는 각성이 되었다. 묵현의 이마에 박힌 멸의 인장이 보라색으로 타오르기 시작했다. 동시에 죽은 진무현의 몸에서 흘러나온 마지막 기운이 묵현의 몸으로 스며들었다. 스승의 유산, 천마의 정수가 계승되는 순간이었다. 묵현의 눈에서 피눈물이 흐르고 그의 주변으로 땅이 솟구쳐 오른다. 묵현 지옥에서 올라온 듯한 목소리 마교 철혈년 그리고 내 운명을 가지고 노는 놈들. 묵현 다 죽여버리겠어. 소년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복수의 화신 새로운 마왕의 강호행이 시작된다. 하지만 그때 숲 너머에서 박수 소리가 들려왔다. 짝, 짝, 짝. 삿갓 사내의 목소리 훌륭해. 최고의 드라마야. 슬픔만큼 좋은 걸음은 없지. 다음화 예고 사부의 죽음, 그리고 홀로 남겨진 묵현. 현상금을 올려라. 죽이든 살리든 데려오는 자에게 성 3개를 주겠다. 전 무림이 묵현을 노리는 가운데 묵현은 사부가 남긴 유품 속에서 충격적인 지도를 발견한다. 세상의 끝, 봉인의 시작점. 그리고 등장하는 새로운 조력자, 의문의 여검객 설화.